모래판에서 산전수전 다 겪었지요. 자, 치우가 치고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치우. 엄청납니다. 홍소신라 체력전에서 밀리나요? 결과를 떠나서 노고지리 뿔의 단점이지요. 뿔이 들어 얹히고 있습니다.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는 치우투. 자, 홍소신라 15살의 노련미를 가지고 있지요. 산전수전 다 겪은 소입니다. 청소 치우투 8살 6전 3승 3패 50%의 승률을 가지고 있지요. 반면에 홍소신라 70전 28승 8무승부 34패 45%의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흔들어 때려보는 치우투. 자, 이상한 행동인데요. 치우투가 돌아서라는 행동인데요. 홍소신라, 나는 가기 싫다. 네가 좀 가거라. 청소 치우투, 청도의 조성욱 씨의 소고요. 홍소신라, 경남 창녕의 황재윤 씨의 소입니다. 홍소신라 확실히 노련하네요. 이런 분이죠. 70번의 출전 경력 엄청납니다. 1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계속 밀고 들어가는 치우투.
자, 신라 다시 반격, 공격을 주거니 받거니 엄청난 큰 공격이 나왔죠. 밀치기와 대치기, 들치기, 대바다치기 등 주거니 받거니 공격. 홍소신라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 어느 소가 선제 공격으로 들어갈 듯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청소 치우투 머리 맞대고 밀어봅니다. 자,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청소 치우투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치우투 한 번쯤은 머리를 떼볼 수도 있는데요. 홍소신라 8번의 무승부를 기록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당한 지구력을 가지고 있죠. 자, 치우투 들어갑니다.
그러나 홍소신라 능글밖에 잘 받아내고 있지요. 한 번 두 번 사온 것도 아니고 70번을 사왔노라. 자, 과연 청소 치우투 홍소 신라, 신라의 반격, 치거니 박거니 밀어붙이는 신라. 자, 신라가 간만에 힘을 한번 써봤습니다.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홍소 신라. 아, 신라가 좌우치기에 조금 당했는데요. 청소 치우투 힘을 가름해보니까 만만하다는 거지요. 다시 좌우로 흔들어보는 치우투. 자, 이제 홍소 신라 가지 않습니다. 청소 치우투 간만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자 했는데요. 자, 이미 1라운드는 넘었습니다. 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홍소 신라가 중앙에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청소 치우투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 라운드가 넘어가면 대박 경기지요. 자, 홍소신라 밀어붙이는 치우투 엄청 밀어붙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되나요? 신라가 밀고 나옵니다. 아, 참 장관입니다. 엄청납니다. 링치기를 당하고도 노련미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홍소신라. 아, 청소 치우투 회심의 공격을 해봤는데요. 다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는 홍소 신라가 좋은 위치입니다. 홍소 신라 엄청난 호흡을 하고 있죠. 거의 15m를 밀고 들어갔던 청소 치우투, 경기장 중앙에서 완전히 링치기까지 엄청나게 밀고 들어갔습니다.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힘을 모으고 있는 양측 싸움소, 어떠한 결과가 나올런지요. 손에 땀을 쥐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흔들어보는 치우. 홍소신라 체력이 바닥이 났나요? 아, 청소 치우투가 중앙쪽으로 배장을 잡네요. 홍소신라 완전 체력이 고갈됐나요? 청소 치우투 머릿속에 작전을 구상하는 듯. 자, 홍소신라 방어 자세도 아닙니다. 신라가 목덜미에 조금 달랑했나요? 여기서 보기에는 홍소신라 목 쪽에 조금 타격을 받았죠. 중앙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신라, 밀어붙이는 신라, 청소 치우투. 홍소는 양지에서 청소는 엄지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아, 홍소 신라 많이 당했는데요.
노련미를 가지고 버텨내고 있습니다. 청소 치우투 몇 라운드까지 갈 것인지. 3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대박 경기입니다. 소들은 작지만은 엄청난 배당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홍소의 신라, 청소의 치우투. 라운드가 거듭할수록 희비가 교차가 되지요. 자, 치우투 밀어붙일 듯 살랑살랑 흔들어 봅니다. 팔랑팔랑 흔들어 봅니다. 참 소들이 이상하지요. 저렇게 최선을 다해서 싸우는 모습 정말 참 대단합니다. 우리 한우들의 끈질긴 지구력, 자, 정정당당한 승부, 멋진 경기 제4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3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머리를 뗐지요. 서로가 등을 돌리라는 행동입니다. 치고 들어가는 신라. 마의 라운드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제는 양쪽 다 승부를 걸어볼 만한 라운드입니다. 치우도 힘이 많이 빠졌는데요.
체력면에서는 청소 치우투 조금은 나아 보이는데요. 695kg, 중량은 똑같고요. 자, 여기서 노련미의 승리죠. 홍소 신라 멋진 한판승. 참 대단합니다. 제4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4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